아무리 옷을 껴입고 핫팩을 붙여도 틈 사이사이로 찬 기운이 스며들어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다. 오늘 갑자기 콜록콜록 기침이 나오고 가래가 끼는 증상이 시작됐다면 지금 바로 주목하자. 현직 약사들이 당신을 위해 기침 가래의 특효약들을 추천했으니 말이다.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현직 약사들의 기침 가래 추천약들이 올라와 추운 날씨에 괴로워하는 누리꾼들의 눈길을 끌고 있다. 먼저 약사들이 추천한 첫 번째 약은 바로 코프시럽이다. 천구백삼십칠 년 출시 후 팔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국민들의 사랑을 받아온 코프시럽은 알레르기성 콧물, 기침 등에 작용하는 항히스타민제와 진해제, 진통제, 기관지 확장제 등이 복합적으로 들어있는 복합제다. 가래를 묽게 해 배출을 용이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며 이와 함께 기침도 억제해준다고 한다. 복용법은 성인, 청소년 기준 하루에 삼에서 사 회 식사 후 삼십 분이 지난 시점에 한 포씩 먹는 것이다. 오랫동안 수많은 환자들의 기침과 가래를 치유해준 만큼 효과가 빠르고 좋다는 후문이다. 두 번째 약은 바로 코대원 포르테다. 코대원 포르테는 코프시럽과 비슷한 성분의 진해거담제로 요즘 많은 이들 사이에서 효과 좋은 기침 가래약으로 떠오르고 있는 제품이다. 어떤 약을 먹어도 효과를 보지 못했던 환자들도 빠르게 효과를 보기로 소문난 약이다. 코프시럽과 같이 일일 삼에서 사 회 식후 및 취침 시 복용한다. 두 제품은 모두 디히드로코데인이라는 성분이 함유돼 있어 기침을 빠르게 진정시키면서도 의존성이 없어 기침 가래에 매우 효과가 좋다. 하지만 소아, 청소년, 호흡 부작용 사례가 발생하기도 해 유럽의약품청, 에머, 조사 결과에 따라 얼마 전부터 십이 세 미만 어린이는 복용이 금지됐으니 미리 알아두자. 마지막 추천약은 바로 뮤코펙트다. 기침보다는 가래에 뛰어난 효과를 발휘하는 약으로 가래를 분해해주는 암브록솔이라는 성분이 주성분이다. 시럽과 알약이 있어 선택해 복용하면 된다. 알약인 뮤코펙트정의 경우에는 하루에 삼 번씩 일 알을 복용하며 뮤코펙트 시럽 삼십 밀리리터 역시 일일 삼 회 복용하면 된다. 시도 때도 없이 나오는 기침 때문에 목이 쓰리고 가래 때문에 답답하다면 약사들이 추천하는 기침 가래약을 복용해보는 것은 어떨까? 단, 뮤코펙트를 제외한 코프시럽과 코대원 포르테는 전문 의약품이니 의사의 처방을 받도록 하자.